존스타플레이! 가 보시죠.
나이스. 군기반장 제갈보모님이랑요.
군기반장은 회의 시간에 다른 사람을 음소거하고 또 채팅창을 막을 수 있어요.
제가 여기서 지금 터는 척을 할게요. 터는 척을 하고 낚시 미션을 지금 하는 척을 하면서 <laughs> 일단 쟤를 죽이고요.
이거 화장실 아래 복도에서 발견됐고요.
어?
제가 아까 지나갔었을 때는 아무 시체가 없었거든요. 보무님 만났었고 그 다음에 저 보무님이랑 만나서 준님 있는 식당에서 저희 셋이 같이 있었는데 저 밑에서 있었던 분이었던 것 같거든요. 밑에 계셨던 분이 누구시죠?
아니, 아, 쭈꾸미님이 휴게실에 누구랑 같이 있으셨다가 그 위쪽으로 올라가셨는데.
누구,
지금 방금 그런 거거든요?
맞아요.
아, 그 옆에 누구셨는지.
어차님인가?
그래,
저는 아닌데. 저는 서쪽 거실에 있어요.
어차님은 아니에요.
어차님은 저랑 마주쳤어요, 아까.
그럼,
휴게실에서 쭉 나가면서 왼쪽으로.
그럼 지금 오덕님이랑
그렇게
근데
은띠님이 같이 있지 않았었어요?
도네이터님만,
아나콘다님이 아래로 내려오시지 않았어요?
예, 그러니까 저는, 아, 아니, 나는 그쪽으로 간 건 아니고, 나는 그 왼쪽, 그 중앙 쪽에서 그쪽 그 휴게실 쪽으로 걸어가다가 보니까 아마 쭈꾸미님하고 은티님이지 않았나요? 그 같이 그쪽에 휴게실에서 미션 하시다가 올라간 것 같은데?
그렇게 빠르면 캐거 아니에요?
그런, 캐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쾌거 같아서. 지금 쾌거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, 지금.
캐거 같은데 이거는 그렇게까지 빠르면?
예.
이 캐거 같기도 한데요, 그러면?
그게 올라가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이거 떴거든요.
아니에요. 아니, 이거 100% 아나콘다님이고요.
됐다. 은띠님이다, 이거.
아, 진짜 저 아니에요.
됐다.
근데 캐거 같기는 해요.
진짜.
100% 나란히.
너무 빨리 죽었어.
어. 아, 이건 맞아. 아, 100% 나란히.
자, 그러면
난 그쪽 가지도 않았는데.
진짜.
일단 은띠님 달게요.
어?
응. 아니, 난 아니지.
아, 존스님도 이상한데? 나 다는 거.
아니, 쾌거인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아니, 저 한탕주의자인데?
예.
아, 진짜요?
약간 지금 분위기가
한탕주의자라고요?
왜요? 뭐야?
이거 어차님 아니면 아나콘다님이에요. 저 약간 흰 색깔 봤거든요.
아니, 저는 아니야. 저는 엄청,
저는 밑에 있었는데 글로 갈 수가 없어요. 본 사람도 있는데?
나는 흰색이 아니야. 지금 저 보면 저는 흰색이 아니에요. 아이고, 망했네.
뭐야?
아이고.
나이스. 일단 사보 미션 하고. 사보 하는 거 걸리면 안 되니까 일단 빠르게 사보를 하고. 일단 kill cool time이 없어지면은. 저 이거 경크거든요. 김호덕님이 조메이스터님 써는 거 봤어요.
망했네.
제가 봤어요. 김호덕님 다시면 돼요. 제 눈앞에서 써셨어요.
아이고, 왜 그러셨어요?
저요?
오동님. 야, 와, 말투 봐.
저 지금 전기실에 있습니다.
네, 오덕님 그냥 다시면 돼요. 제 눈앞에서 바로 써셔가지고 오덕님 가시면 됩니다.
아, 그 흉내쟁이는, 흉내쟁이, 아니, 흉내쟁이가 아니라 그, 저기 뭐야.
아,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
따라하는 사람이면 어떡해요?
저는 서재에 있다가
변신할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
마주친 사람이 존스님이랑 어차님 이 두 명밖에 없거든요.
그러니까 오덕님이 조메이스터님을 부엌에서 써시고 바로 가셨어요. 근데 제가 색깔을 잘 못 봐가지고 따라갔거든요, 김호덕님을.
네.
그냥 김호덕님 더 다시면 돼요.
아, 죽이는 건 보셨어요?
저를 따라왔는데 뭐 어떻게.
네네, 죽이는 거 봤어요. 제가 바로 봤어요. 김호덕님 확실합니다.
아, 그, 오동님 변론을
근데 저는 존스님 못 봤거든요.
잘 못하시네.
네.
범죄 형이야, 지금 말투가.
제가 색깔 확인, 네, 오덕,
어? 포기하셨어, 지금. 포기하셨어.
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전기 사보 때 길마님 반대로 가시긴 했거든요. 전기실 나오면서.
아무도 없길래 나 누가 오나 보려고. 내가 처음으로 도착했거든요, 거기.
길마님? 아, 송골매였네.
아, 송골매.
아이고야.
아, 자, 이제 송골매잖아요. 그러면은 사실상 불 끄러 갈 때, 오케이. 그럼 바로 화재 일으키면 되거든요. 나이스. <laughs>
뭐야.
아, 거기서 마주치냐.
거기서 마주치냐.
존스님 어디 있구나. 아,
아, 제가 일으킨 사보였거든요. 그 전기가. 저는 잘 보이니까 오던 아니, 아니, 꼬미가
그냥 난 보면 죽이는구나.
그냥 눈에 띄면 죽임띠만 하면.
자꾸 날 따라오길래. 꼬미가 날 너무 따라왔어.
존스님 어디 갔어?
아, 아, 아깝다.
나 다시는 안 따라간다. 다시는 안 따라가. 그냥 다시는 안 따라간다. 그냥 나 따라가나 봐.
저 수고하셨.